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미국 증시 시황 나스닥 중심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 한 단계 올라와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조정세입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 span까지 정배열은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상승 모양은 갖추고 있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조정을 했던 지금 채널 상단을 벗겼어요. 돌파를 해서 지금 여기를 한번 딛고 가느냐 아니면 그냥 가느냐 안돼. 아무튼 그 상태에 있습니다. 아직은 모멘텀이 생기지 않는 것 같아요. 60 RSI도 60 근처에 있고. 그러면 다른 지수들 볼게요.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는 지금 구름대를 한번 크게 깼어요. 그리고 지금 구름대 위로 올라갔는데 제가 몇 차례 계속 말씀드렸는데 다우지수가 나스닥이랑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다우지수가 일단 구름대를 한번 깨게 되면 한 번, 두 번, 뭐 이런 식으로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거의 매번 그렇습니다. 한 번 구름대를 깨고 나면 한 번에 올라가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름대를 한 번, 두 번 정도 짚어야 되는데 그러면 조정이 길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 바 있고, 지금은 아무튼 주가 캔들이 전환선 밑으로 내려와 버렸네요. 하늘색 후행 span도 천정 만들다가 좀 내려왔고 RSI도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오고 있어서 구름대를 결국은 만날 것 같네요. S&P 500입니다. S&P 500이 다우와 나스닥의 중간 정도 되는데 어제 좀 이상하게 움직였는데 오늘은 뭐 비슷하게 움직인 것 같아요. 어쨌든 나스닥과 비슷한 움직임이고 지금은 조정 채널을 벗겨서 지금은 한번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RSI도 데드 크로스가 났네요. 뉴욕 지수입니다. 뉴욕 지수는 다우와 비슷하게 움직인다고 봐야 돼요. 어쨌든 지금 뉴욕 지수도 구름대를 한번 크게 깼기 때문에 구름대 2를 돌파했지만 구름대를 한 번, 두 번 정도 짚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지금 RSI도 지금은 한 50 근처인데 데드 크로스가 났네요. 지금 하늘색 후행 span도 지붕을 만들었고 아직은 뭐 전환선은 지키고 있습니다. 뉴욕 미국 증시의 향방을 가를 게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고점을 작년 7월에 쳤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은 계속 횡보 중입니다. 계속 박스권에 있고 4771과 5450의 박스권에 있는데 지금은 아무튼 박스권 하단 딛고 지금 상방으로 가는 중입니다. 지금 갭은 다 메꿨어요. 갭은 다 메꿨기 때문에 할 일은 다 해서 뭐 밀릴 건지는 두고 봐야죠. 음봉이긴 한데 어쨌든 지금까지는 뭐 그나마 다행이다 뭐 이런 생각은 듭니다. RSI도 과열권에 있고 그러면 국채 가격이죠. 미국 국채 7년물에서 10년물 가격을 보니까 국채 가격이 하락을 했어요. 하락했지만 하늘색 후행스팬 보면 저점은 잡았다고 봅니다. 저점은 잡았다고 보고 지금 반등이 들어왔고 주가 캔들 위에 지금 후행스팬을 놓고 있기 때문에 반등세가 이어지고 있는 건데 어쨌든 지금 반등 후 좀 조정입니다. 그래서 거의 횡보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RSI도 지금 50 근처에 있네요. 석유 가격입니다. 석유 가격은 지금 66달러, 78달러 사이 박스권에 있는데 지금 78달러 찍고 내려오다가 지금은 66달러 보기 싫어서 그런지 지금 반등이 재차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석유 가격은 아직은 안정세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표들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의 LRS입니다. LRS가 지금 한껏 올라왔는데 중요한 거는 R squared도 많이 올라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꺾일 때가 됐는데, 근데 뭐 나스닥의 R squared 보면은 R squared가 바로 꺾이지 않고 이렇게 수평 구간을 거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은 꼭 그런 건 아닌데 어쨌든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시점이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 RSI가 과열권까지 아직 못 들어갔어요. MACD 오실레이터가 양이 줄었네요. 음봉 터져서 그런 것 같은데. Stochastic입니다. Stochastic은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이제 골든 크로스 들어갔고, 그래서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단기는 데드 크로스가 나는데요. 뭐 이거는 뭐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지금 과열권에 왔기 때문에 데드 크로스 날 수 있고, 어쨌든 지금 14일이 지금 상승세로 지금 진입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61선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짚은 상태인데 다시 한번 짚지는 않겠죠. 한번 좀 잘 봐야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캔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월봉 보면은 지금 까만색이 5월선인데 5월선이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 이에 양의 캔들인데 뭐 고점을 아직 돌파는 못하고 있지만 양의 캔들이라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이번 달은 큰 문제는 없어요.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은 20주선 상승하고 있고 5주선이 그 위에서 상승하고 있고, 캔들이 음봉이긴 한데 아직은 캔들이 5주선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뭐 큰 문제는 없다, 뭐 이런 생각은 듭니다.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일봉입니다. 일봉 보면은 지금 일단은 60일, 파란색 60일, 빨간색 20일, 까만색 5일 뭐 이렇게 이평선 정배열되어 있고, 캔들은 지금 5일 선상에 있네요. 이게 그래서 바로 치고 나가지 못하고 밀려버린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또 한 번 61선 테스트가 나올 수도 있는 형편이에요. 지금 한번 채널을 벗겼지만 여기를 지지 테스트를 한번 하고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지 테스트면 거의 61선까지 내려올 것 같아요. 아직 거래가 거래가 많이 줄진 않았습니다. 거래가 좀 줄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면 종목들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애플입니다. 애플은 지금 219달러가 저점인데 거기 딛고 지금 반등하고 있어요. 반등하고 있고 구름대 1호 지금 주가를 올려보냈습니다. 주가가 구름대 위에 있어서 뭐 안정적인 모습이고, 마이크로소프트 405달러가 저점인데 저점 딛고 지금 올라섰습니다. 전환선이에요. 이것도 뭐 괜찮아요. 엔비디아도 지금 126달러가 사실 중요한 선인데 여기 이탈했다가 지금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아직은 뭐 구름대 근처에서 얼쩡거리고 있는데 그래도 이전에 비해서는 좀 안정적인 모습이다. 알파벳은 사실 지붕을 만들고 저점을 이탈한 상태로 좀 있습니다. 지금 RSI 상당히 내려왔는데 알파벳은 뭐 좋은 상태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 아마존닷컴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름대 상단까지 조정이 나왔고, 얘도 금을 하나 그어 놓을까요? 사실 여기 저점을 좀 이탈하면은 뭐 안 될 것 같긴 한데, 메타 플랫폼은 뭐 워낙 상승한 게 커가지고 지금 조정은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격 조정은 당연히 나와야죠. 브로드컴입니다. 브로드컴은 지금은 횡보하고 있네요. 횡보하고 있고, 종목들이 그렇게 뭐 탄력이 있지는 않아요. 다. 테슬라가 지금 사실 저점 이탈해서 구름대 이탈한 다음에 지금은 반등했는데 반등이 쉽사리 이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RSI 다시 내려가고, 그러면 거의 종목들이 사실 어기적되고 있다고 봐야 돼요. 어기적되니까 지수가 뭐 치고 나가지 못하는 거죠. 아이온큐는 지금 A파 하락, B파 반등, C파 조정인데 아직 조정이 완료가 안 됐어요. 지금 구름대를 깰 것 같아요. 이 정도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지수들 MACD 신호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MACD는 지금 골든 크로스 상태인데 MAO도 증가하고 있지만 살짝 죽었어요. 또 기울기가 살짝 줄어서 아직도 조정세 뭐 골든 크로스 상태긴 하지만 조금 데드 크로스도 날 수 있는 형편이에요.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는 데드 크로스 상태잖아요. 지금 근데 볼린저 밴드 줄었는데 지금은 아래쪽으로 지금 깨고 있네요. 그래서 볼린저 밴드 벌어질 텐데 벌어지면 아래쪽으로 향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면 좀 불리하게 됐습니다. 다우지수는 좀 불리하게 됐다. MAO도 지금 음이 잘하고 있다. 뭐 이런 말씀 드립니다. 이게 벌어지면서 아래쪽으로 갈 수 있어요.
S&P 500은 지금 골든 크로스 상태고 MA5 잘하고 있고 볼린저 밴드 지금 축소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벌어지면서 어느 쪽으로 갈 거냐, 아직은 벌어지지 않고 있는데 아직은 이쪽에 있으니까 다우랑은 좀 상반된 모습이긴 합니다. 뉴욕 지수입니다. 뉴욕 지수가 결국은 데드 크로스가 났네요. MACD가 dead cross 안 나고 횡보를 계속 했는데 여기서 올라가나 했더니 데드 크로스가 났고 채널이 지금 볼린저 밴드 줄어 있는 상태에서 데드 크로스 났고 음봉이기 때문에 뉴욕 지수도 아래쪽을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MA5도 좀 잘하지 않고 있는데 조금 더 지켜보면 알겠지만 아래쪽으로 쏠릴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필반지수는 지금 필반지수는 MACD golden cross 상태고 오히려 5일선 지금 살아있고 모양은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만 여전히 박스권입니다. MA5 잘하고. 그러면 지금은 다른 지수들은 괜찮은데 다우랑 역시 다우가 지금 MACD dead cross 상태고 아래쪽으로 채널 아래쪽으로 내려왔다는 거 좀 주의해야 되고, 그 다음에 뉴욕 지수도 MACD가 결국은 데드 크로스 났습니다. 데드 크로스 나서 이것도 아래쪽으로 쏠릴 거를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요. 좀처럼 미국 증시가 지금 상승으로의 그 돌입을 미루고 있습니다. 잘 못하고 있어요. 예, 이걸로 마칠게요.